예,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제1차관 양성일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 노인실태조사 주요 결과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노인실태조사는 노인복지법에 따라 3년마다 실시하는 법정조사입니다. 2008년 근거가 마련된 이후 2020년 다섯 번째 조사로 실시되었습니다. 2020년 조사는 2020년 3월부터 11월까지 9개월에 걸쳐 65세 이상 노인 약 10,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노인의 가족, 사회적 관계, 건강상태, 경제활동 및 경제상태, 여가 및 사회활동, 생활환경 및 가치관 등을 조사하였습니다. 2020년 노인 실태조사의 주요 내용입니다. 첫째, 노인의 경제상태 및 경제활동입니다. 노인의 개인소득은 2008년 700만 원, 2020년 1,558만 원으로 계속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소득 구성에서는 근로 및 사업소득, 사적연금소득 등이 향상을 보였습니다. 사적 이전소득은 2008년 46.5%에서 2020년 13.9%로 꾸준히 감소하였습니다. 공적 이전소득은 27.5%로 개인소득 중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노인의 경제적 자립성이 높아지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인이 부담을 느끼는 지출 항목으로는 식비가 가장 많이 언급이 되어 46.6%를 차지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주거관리비 관련 비용, 보건의료비 순입니다. 노인의 경제활동 참여율은 2008년 30.0%, 2020년 36.9%로 증가하였습니다. 이 중 65세에서 69세의 경제활동 참여율은 2008년 39.9%에서 2020년 55.1%로 증가하였습니다. 종사 직종별로 보면 농어업 13.5%, 단순 노무직 48.7%, 판매 종사자 4.7%, 서비스 근로자 12.2%, 고위 임직원 관리자 8.8% 등입니다.
경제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노인의 41.5%는 주 5일 근무를 하고 있으며 47.9%는 월 150만 원 이상의 근로소득이 있습니다. 현재 일을 하는 이유로는 생계비 마련이 73.9%, 건강유지 8.3%, 용돈 마련 7.9% 순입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는 2008년 3.3%에서 2020년 7.9%로 지속적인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참여 노인의 71.9%가 공익활동에 참여하고 있으며 취창업형 사업단 13.5%, 사회서비스 사업단 5.9% 순입니다. 둘째, 노인의 건강 및 기능 상태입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가 좋다는 응답이 2008년 24.4%에서 2020년 49.3%로 증가하였습니다. 이러한 주관적 건강 상태의 긍정적 변화와 유사하게 우울 증상을 보이는 비율은 2008년 30.8%에서 2020년 13.5%로 감소하였습니다. 다만 연령이 높아질수록 우울 증상이 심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성질환의 경우 우리나라 노인은 평균 1.9개의 만성질환을 앓고 있으며 고혈압이 56.8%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과음주율과 영양 개선 필요의 비율 지표는 다소 개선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운동 실천율 지표는 2017년 68%에서 2020년 53.7%로 다소 저하되었습니다. 건강검진 수진율은 2020년 77%에서 2017년 82.9%로 보다 낮아졌습니다. 이는 코로나19로 인한 영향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비해 치매검진 수진율은 2020년 42.7%로 2017년 39.6%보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셋째, 노인의 가족 및 사회적 관계 분야입니다. 노인 독거 가구, 노인 부부 가구 등 노인 단독 가구는 2008년 66.8%에서 2020년 78.2%로 증가한 반면 자녀와 동거 가구는 감소하였습니다.
자녀와의 동거를 희망하는 비율도 2008년 32.5%에서 2020년 12.8%로 지속 감소하고 있어 향후 노인 단독 가구의 비율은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녀와 동거하는 노인은 기혼 자녀와 동거하는지 미혼 자녀와 동거하는지에 따라 그 이유에 차이를 보였습니다. 기혼 자녀와의 동거인 경우 노인의 정서적 외로움, 노인의 수발 필요성 등이 48%로 노인의 필요에 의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미혼 자녀와의 동거인 경우 자녀에 대한 가사 지원, 경제적 지원 등이 34%로 자녀의 필요에 의한 경우가 상대적으로 많았습니다. 주 1회 이상 자녀와 연락하는 비율은 2008년 77.3%에서 2020년 63.5%로 감소하였습니다. 반면 가까운 친구 또는 이웃과 연락하는 비율은 2008년 64.2%에서 2020년 71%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노인의 사회적 관계망이 가족 중심에서 벗어나 다각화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넷째, 노인의 여가 및 사회활동입니다. 노인의 80.3%는 여가 문화활동을 참여하고 있었으며 휴식활동 52.7%, 취미 오락활동 49.8%, 사회 및 기타 활동 44.4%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적극적 여가활동 참여율은 연령이 적을수록 높게 나타났습니다. 문화예술활동, 스포츠활동은 각각 65세, 69세는 5.7%와 10.1%로, 85세 이상은 2.4%와 1.5%로 나타났습니다. 노인이 이용하는 여가 문화시설은 경로당이 28.1%, 노인복지관 9.5%, 공공여가 문화시설 4.7%, 노인교실 1.8% 등입니다. 식사 서비스를 위해 경로당을 이용한다는 비율이 2011년 3.7%에서 2020년 62.5%로 증가하였습니다. 노인복지관의 경우도 2011년 12.8%, 2020년 45.9%로 증가하였습니다.
평생교육 참여율은 11.9%이며 참여 노인은 월평균 9시간을 학습활동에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자원봉사활동 참여율은 2.9%이며 월평균 6.3시간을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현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활동은 취미, 여가활동이 37.7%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경제활동 25.4%, 친목단체활동 19.3%, 종교활동 14.1% 등이 순입니다. 노인의 56.4%는 스마트폰을 보유하고 있어 2011년 0.4%에 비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연령이 낮은 65세에서부터 69세 노인들이 정보화 기기 사용률은 81.6%로 85세 이상 노인 9.9%에 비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에 반하여 생활에 필요한 정보 이용에 있어 정보 제공 서비스가 온라인, 인터넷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한 어려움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교통수단 예매 60.4%, 키오스크를 활용한 식당 주문 64.2% 등 정보화 기기 이용에 대한 불편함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다섯째, 노인의 생활환경 분야입니다. 노인이 거주하는 주택의 소유 형태는 자가가 79.8%로 가장 높았습니다. 주거 형태는 아파트 48.4%, 단독주택 35.3%, 연립 다세대주택 15.1% 순입니다. 노인의 83.8%는 건강할 때 현재 집에서 거주하기를 원했습니다. 56.5%는 거동이 불편해도 재가 서비스를 받으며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계속 살기를 희망하였습니다. 노인의 대부분은 외출 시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운전을 하는 노인도 2008년 10.1%에서 2020년 21.9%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노인의 노후 생활에 대한 인식입니다. 노인의 74.1%는 노인의 연령 기준을 70세 이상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좋은 죽음이란 가족이나 지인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죽음, 신체적, 정신적 고통 없는 죽음, 가족과 함께 임종을 맞이하는 죽음 등을 꼽았습니다. 노인의 85.6%는 무의미한 연명치료를 반대하였습니다. 다만 자신의 연명의료 중단에 관한 결정을 직접 작성하는 사전연명의료 의향서 작성 실천율은 4.7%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노인이 희망하는 장례 방법은 화장 67.8%, 매장 11.6%입니다. 일곱 번째, 노인의 삶의 만족도입니다. 노인의 49.6%는 삶의 전반에 걸쳐 매우 만족 또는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 상태에 대한 만족도는 2020년 37.1%에서 2020년 50.5%로 나타났습니다. 경제상태 만족도는 2017년 28.8%에 비해 2020년 37.4%로 증가하였습니다. 노인 실태조사는 우리 사회 어르신의 삶의 변화와 다양한 복지 수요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자료입니다. 향후 실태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우리 어르신들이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보건복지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첫째, 사회적 고립의 위험이 높은 저소득 고령의 노인의 단독 가구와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노인 가구는 의료와 돌봄, 안전이 연계된 지역사회 통합 노인 돌봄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노인들에게 친숙한 현재 거주지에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사실 수 있도록 고령 친화적인 주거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셋째, 무의미한 연명의료 반대, 좋은 죽음 등에 대한 관심 등 의미 있는 삶과 의미 있는 죽음을 지향하는 어르신들의 인식 변화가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정책적인 노력을 강화하겠습니다. 넷째, 신노년 세대의 경력과 역량을 살린 전문성 있고 내실 있는 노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정보화 시대의 새로운 생활 방식에서 특히 고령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기기 활용의 어려움, 정보 접근의 소외 문제 해결을 위해 관계부처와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